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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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니, 매너가 정말 너무 좋으세요.
네, 매너가, 매너가 왜, 아니, 매너가 좋은 걸 왜 얘기해 보세요.
아니, 비키니 방송을 하루 전에 얘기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.
네. 어, 진짜요? 시간 많이 줬는데? 원래, 저 원래 당일 비키니 하는데?
시간을 많이 줘. 아, 당일 비키니를.
님 열 개.
그래서, 줌바투 씨랑은, <laughs> 그래서 그렇게.
연우는 담배 안 사와서 컷당한 거야.
아무것도 아니고 솔로예요.
자, 그럼 믿어볼게요. 그러면은 오늘 빼빼로 게임부터 할 겁니다.
왜요? <laughs> 아니, 아니 잠깐만. 아니 원래 쓰리 사이즈로 인사하고 하는 거 아니었어요?
아, 그치. 삼 대 측정해야 되지. 맞아, 맞아, 맞아.
허리가 거기가 아닐 텐데? 좀 풀어야 될 텐데?
어, 풀어, 그러면. 풀어, 풀어.
그래요?
아, 잠깐. 아, 잠깐, 타임!
제가
아, 너 정지 이력 있잖아.
아,
아, 야, 너 약간 위험해. 나 이십사 점 칠, 삼십칠 점 오.
아,
오, 맞네. 삼십사 점 일.
아,
내가 원래 합방을 나도 좀 하고 싶었었는데, 나한테 딱 그 합방하고 싶다 먼저 얘기를 했더라고. 그러면 십 점 만점에 몇 점인지 보고.
십이 점. 실제로 보는 게 더 잘생겼어요, 여러분. 저 몇 점인데요?
사 점.
진짜 개 때리고 싶다.
인스타 먼저 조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스타.
<laughs>
아니, 요즘에 살이 좀 쪘다니까. 와, 이거는 영 점 영영영영오 초 기싸디 한 삼십 대 맞고 내가 정신 못 차리고 술 다섯 병 먹은 수지 살짝 보인다. 진짜.
저 때는 동영상도 있어요.
어, 그래. 나 이거 봤어, 방송. 아, 이거 어디 있어?
이때 보신 거잖아요. 맞죠?
집에 있어?
<laughs> 이게 근데 진짜 정말 아,
그럼 너 집 가자. <laughs> 어. 이 머리 개섹시한 거 같아. 이거 지금 보고 있는 거.
아 보통 방송에서는 머리 많이 내리고 하는데 합방에서 머리 많이 묶어요. 왜냐면 이게 볼거리가 확실히 좀 중요해가지고.
어. 합방에 그, 아니, 나는, 아니, 제, 이건 재능이야.
그럼 <laughs> 저 의상이 개지려.
어.
일어나면 십구 금 거는 의상인데 밑에가 없거든, 천이.
뭐, 뭐 지나갔어?
아, 이제 안 보이잖아.
이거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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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원래 밑에 천이 없. <laughs> 그쵸?
뭐 천이 뭐가 없다고?
아니. 네.
많이 그 공통점이 없고 이러니까 내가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질문을. 여자를 가장 좋아할 것 같은 남자, 나, 가장 좋아하는 남자 비제이 탑 쓰리.
강만식, 남순, 이경민.
이유는?
유튜브 쳐보세요.
남자로서 매력이 일도 없는 남자 비제이 탑 쓰리. 사, 삼,
남순, 강만식. 아, 쉬고 있어. <laughs> 어유식.
휴식. 만식이는?
술을 너무 못 마시고 너무 노잼이야.
어, 아, 어, 어. 나는?
술을 너무 못 마시고 너무 노잼이야.
너 나랑 뭐 놀아봤어? 멘탈이 나보다 약한 비제이 탑 쓰리.
남순, 남순, 남순. <laughs>
나는 멘탈 세.
오빠는 그냥 화나면 화나는 대로 삐지면 삐지는 대로 나
삐졌어 이러고서 끄니까 그게 멘탈이 어떻게 센 거야? 삐지면 멘탈이 존나 약한 거지. 이게 삐졌어 말 안 해도 존나 삐진 게 티가 막 나가지고.
안 해, 말 안 해. 나 말 안 해. 나 말 안 해.
아! 어, 아, 아 진짜 아예 댄스를 못 쳐.
음,
내가 댄스 알려줄 수도 있어.
아, 진짜요? 알려주세요.
아, 또 알려주지.
나는
저. 이거, 이거 춤추다 이게 내려 흘러내릴 수도 있으면 안 돼. 진짜.
아까 전에 그 이름이 오줌 닦아주다가 한번 흘러내려가지고.
어, 나 그 자리에 있었는데 뭐, 명장면을 못 봤지?
<laughs>
그래서 일단은 지금 소식이 비가 온다던데?
아, 그래요?
어.
그럼 빠딱빠딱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아니, 머리가 잘 돌아가네.
<laughs>
빠딱빠딱 해야 돼. 이 비가 온대. 아, 근데 이게 말이 되냐?
와우.
물 한번 손 담가볼까?
내가 담가야지 뒤태가 나오는데 어휴 진짜 어휴 진짜 정말 못한다 못해.
아, 물은 따뜻하다. 물은 따뜻해. 물은 따뜻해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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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을 넣어야지 어 뒤태가 나오.
아, 근데 이거 좀 더 뒤로.
아휴.
아, 안 돼. 최대한. 어. 또 방송가 또, 또 운운했지, 또.
아니야 아니야 아니.
너 해봐.
아유 이렇게 뒤늦게 와가지고. 하나 둘 하나 둘.
죄송해요. 늦어서.
티셔츠를 입고 올 거면은 조금 시스루로 입고 와야지. 이렇게 두터운 걸로 입고 왔어.
칠소로로 좀.
약간 앵글은 잘 잡았어요?
네. 지금 살이 좀 찐 상태랍니다. 감안해서.
오빠 이거 미안해요. 예쁘다 못하겠어요.
왜 물음표가 왜 올라오지, 근데?
왜냐면 각도를 존나 못 잡았기 때문에.
아, 참.
좋아요.
네.
극락은 내가 보내줄게. 아니 아니 오빠 여기서 찍어봐요. 뭔지 알죠?
응. 아. 나.
내가 찍어줄게요 뒤태. 어디 한번 자랑해봐요. <laughs> 의자 뭐야?
댄스는 여기서. 핫!
남순 죽여버려. 오빠 여기 서봐요.
아, 예, 예.
아 숨었. 아 잠깐만.
그러면 여, 여러분들 비키니는 요걸로 마무리해야 됩니다.
아 근데 너무 아쉽다. 물놀이 너무 좋은데.
지금 둘이 하고 싶은 거 있나요?
어부바.
지금 무게가 나.
어떻게 느껴?
지금. 아, 잠깐 타임.
잖아.
너 이거 누구랑 해봤어? 남자친구랑. 솔직하게 지 남자.
왜? 이거 안 해본 사람 찐따지.
어, 여기 찐따 많은데. 니들 니들 그래? 이 새끼들아!
오빠만 그래.
우지르급으로 태세 전환하네. 같이 찐따면서.
한 바퀴. 맞지?
미야오!
네.
진짜 삼 초만 있다. 아, 오 초만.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.
들어와. 아직이야?
아직. 동해물과 백두산이. 나 이제 됐어 이제.
됐어? 그치 우리 남공주!
가벼워.
남공주 존나 가벼워.
아, 나 겁나 가벼워.
어디 가고 싶어 공주?
나 강남.
<laughs> 극락 가고 싶어?
홍콩. 예. 응예. 홍콩이요.
오늘 밤이야.
응예. 홍콩 응예. 이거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원하는 부위에 십 초 동안 쏘, 쏘게 하지.
어 제가 조준 안 해. 아니 아니 아니. 했어요.
그만, 아, 그만, 아, 그만, 아.
네네. 네 번 넘었어요.
아, 그만, 아, 아.
삼, 이.
아, 그만. 아, 이 섰. 빠이, 빠이, 빠.
아씨.
짰어.
어차피 원래.
옆집 분, 뒷분, 앞분 다 이게.
아! 나 존나 아파! 아니 이거는. 아, 개 아파!
허약해.
가보자. 똑바로 안 놔!
일단 중요한 거는 탁구도, 탁구도 잘 친다. 그 탁구 내가
아 무슨 소리 부탁 못 친다 했는데 정신 똑바로.
왜 그냥 탁구 친 줄 안다 그랬어? 왜?
그거 아까 전에 나한테도 물어봤잖아요. 아니 내가 탁구 한 번 쳐봤다고 그러면 탁구 한 번에 어떤 실력이지? 이렇게까지 말해놓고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내가 세수하고 오라니까 세수 꾸지꾸지꾸지요. 지금 비비 발라가지고 안 해가지고 어 지금 어 정신도 못 차리고.
기대치를 높이고 한 벌칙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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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을 말, 아유, 말을 말해.
아니 그리고 기대치를 높이고 벌칙을 해가지고 아니 그럴 거면 대본을 주던가 대본 준다고 했으면 대본을 안 줘가지고 어?
아유, 말을 말해.
또 이렇게 말아먹는데 으이그.
야!
왜?